자, 지금부터 자, 오 장 유닛 오 페이지 칠십삼 페이지 유닛 오부터 능동태, 수동태 할 테니까 잘 보세요. 자, 능동태, 수동태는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라 내신, 내신에도 나오고 수능에도 꼭 나오는 그런 문법사항이야. 그러니까 잘 봐놨으면 좋겠다. 그리고 속도가 좀 빠르면 정지시키고 다시 볼 수 있도록 이렇게 하세요. 자, 한 장 넘기고, 자, 선생님이 형광펜 줄그라는 부분은 반드시 같이 줄거줘. 자, 할게. 한 장 넘기고 칠십사 페이지부터. 자, 주어가 동사의 동작을 하는지 또는 받는지에 따라 동사 형태를 달리 표현한다. 자, 능동태와 수동태 두 가지 종류가 있다. 자, 그러면 이제 능동태를 한번 해볼게요. 주어가 동사의 동작을, 주어가, 포인트는 주어입니다. 주어가 동사의 동작을 행하는 거, 하는 거, 일때 동사 형태를 능동태라고 그래요. 여기서 동사의 동작을 받는 것은 목적어다 이렇게 돼 있지. 자, 봐. 사람들은 사용한다. 뭐를? 인터넷을. 자, 그러면은 사람, 이 주어가 언제나 주어가 기준이 되는 거야. 사람들이 사용하는 거죠, 인터넷을. 그러니까 비동사 플러스 피피가 없으면 무조건 능동태라고 보면 돼. 비동사 플러스 피피가 없지요. 그러면 이거는 문장이 능동태입니다. 자, 왜 능동태를 썼지? 이 사람이 하는 거니까. 자, 그 다음 여기서 수동태로 바꿀 때는 목적어가 주어 자리. 자, 케이비 마크 생각하면 돼. 자, 주어, 동사, 목적어. 이걸 수동태로 바꿀 때는 케이비 마크, 국민은행 마크, 케이비 마크. 자, 목적어가 주어 자리로 가고, 요거는 비동사 플러스 피피로 바꿔주는데, 요 비동사는 이 위에 있는 동사의 시제에 맞춰서 현재면 is나 are, 과거면 was나 were, 그 다음에 by, 그 다음에 뒤에 주어를 이렇게 써주면 돼요. 근데 요거는 행위자라고 해서 생략 가능합니다. 그 이유는 수동태는 요 주어에 초점을 맞춰서 말하고 싶을 때 하는 거지, 이 행위자가 굳이 필요 없을 때 안 쓰기 때문에, 자, 목적어가 수동 입자는 걸로, 걸 표시하기 위해서 주, 굳이 행위자는 안 나타냅니다. 나타내도 되고. 자, 그러면 이걸 수동태로 바꾼 게 밑에죠. 인터넷은 사용된다, 사람들에 의해서. 이거 생략 가능. 자, 그 다음에 그녀는 열었다, 창문을. 그녀가 연 거죠. 능동이니까 opened. 자, 이걸 수동태로 바꾸면 The window was opened by her. 그 다음 나는 고칠 것이다. 나의 텔레비전을. 여기 조동사가 있을 때, 이거 조동사도 있을 때 어떻게 바꾸냐? 그럼 내가 나의 텔레비전을 고친 거니까 내가 능동의 입장이야. 주어가 중요하다고 그랬어. 수동태로 바꾸면 나의 텔레비전은 will be repaired by me. 이렇게 바꿔주면 되죠. 자, 여기 한 장 넘, 자, 요렇게. 아, sorry. 자, 밑에 요거는 능동태, 바꾼 거가 수동태. 그 다음 she opened the window는 요렇게 목적어가 window가 앞으로 나오고 was opened. 그 다음에 I repair my television은 my television이 목적어니까 will be repaired. 이렇게 해주면 돼. 자, 여기서 알다시피 이때 요때 목적어가 반드시 있는 동사를 뭐라 그럴까? 여기 목적어가 반드시 있을 때 이 동사를 무슨 동사라고 그런다? 타동사라고 그러죠? 타동사. 즉 여기서 알다시피 자, 하나 써놓으세요. 자동사는 목적어가 없기 때문에 수동태를 바꿔주려면 주어 동사 목적어가 반드시 있어야 되는데 자동사는 목적어가 없기 때문에 자동사는 무슨? 자동사는 수동태 불가 동사입니다. 당연하겠지. 상식이지. 그러면은 자동사가 무수히 많은데 시험에 나오는 거 몇 개만 알면 돼. 그거는 뒤에서 다루겠다. 그거 단장에다 적어놓는 게 좋을 것 같아. 자, 그 다음 능동태와 수동태 들어가겠습니다. 자, 먼저 케이스 일을 선생님이 풀어주고, 그리고 일, 이, 삼, 사, 오. 자, 너네가 풀고 껐다가 풀고 답 맞춰보세요. 내가 풀어줄 테니까. 자, 다시 한번 일, 이, 삼, 사, 오는 일, 이, 삼, 사, 오는 일단 요거 위에를 내용 설명 듣고 일, 이, 삼, 사, 오는 니네가 풀어. 그리고 선생님 동영상 껐다가 선생님 동영상 다시 봐서 답 맞히세요. 자, This violent tornado, 이 폭력적인 격렬한 토네이도, 회오리 바람은 파괴했다. 요거는 파괴시켰다야. 능동태, 수동태죠. 뭐를? 아홉 개의 집을. 토네이도가 아홉 개의 집을 파괴시킨 능동의 입장이지. 그러니까 이 수동태 쓰면 안 되죠. 자, 그리고 요렇게 목적어가 나왔으니까 당연히 목적어가 있을 때는 무슨 태를 써야 돼? 능동태. 그럼 목적어가 사라졌어. 목적어가 없을 때는 주어 자리로 간 거기 때문에 목적어가 없을 때는, 야, 이거 당장 적어놔. 목적어가 있을 때는 능동태를 써주고요. 당연한 거야. 이거 단장. 그 다음에 수동태, 목적어가 없을 때는 수동태를 써준다. 자, 예외도 한 십 퍼센트 있습니다. 예외도 있는데 한 구십 퍼센트는 요걸로 적용시키면 돼. 목적어가 없다? 수동태. 목적어가 있다? 능동태. 왜 그런지 알겠지?
자, 그 다음. 그리고 먼저 해석을 기준으로 해. 이 토네이도가 아홉 개 집을 파괴시킨 거니까 얘가 무슨 입장이야? 능동의 입장이죠. 이런 식으로 해석을 먼저 하고 해석으로 좀 애매모호하다. 그때는 요 요령을 갖다가 적용을 시켜라. 요령. 자, 이거는 요령입니다. 해석 먼저. 그 다음 요령 접근. 자, 그 다음 문제 풀게. My wallet. 나의 나의 지갑은 나의 동생의 방에서 발견되겠죠. 나의 지갑이 발견하는 게 아니라 발견되어지니까 요거. 그 다음에 확인학습. 뒤에 목적어 없죠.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목적어가 될 수가 없습니다. 자, 그 다음 커피 beans. 커피 콩은, 원두는 한마디로 커피 원두죠. 원두. 커피 bean. 이 bean이라는 것은 콩이라는 뜻입니다. 원두는 pick. 뽑았다, 뽑아졌다. 손에 의해서. 자, 그리고 이 by, by가 나왔으니까 당연히 be 피피 by니까 요거겠지. 자, 그 다음 존은 도왔을까, 도움을 받았을까? 나를. 자, 여기 목적어 있네요. 존은 도움을 받았다는 뜻도 나올 수 있고 존은 도왔다도 나올 수 있는데 지금 목적어가 있기 때문에 자, help를 써줘야겠지. 그 다음 사 번 빅토리아는 자, take picture of가 사진을 찍다라는 뜻입니다. take picture of. 그 다음에 방문객들은 사진을 찍혔을까? 오페라 하우스 사진을 사진을 찍었겠죠. 오페라 하우스에 사진을 찍었죠. 자, 여기 목적어가 있죠. 목적어가 있을 때는 능동태를 써줘야지. 이건 수동태 쓸 수가 없죠. 자, 이 대학교 학생들은 자, 우리 회사에 의해서 지지받는다, 후원받는다. 자, 여기 by가 있죠. be 피피 by니까 이렇게 되고 이 학생들이 후원 받으니까 수동태를 써야지. 자, 자, 그 다음에 한 장 넘기고 이렇게 자, 능동태, 수동태 이 들어가. 자, 일단은 여기서 뭘 배우냐? 자, 능동태, 수동태 이. 자, during the day, 낮 동안에 돌은 자, heating이냐 heated냐 묻는데 is heating 하면은 현재 진행 능동태지. is heated는 be 피피니까 수동태지. 그러면은 비동사 플러스 동사의 ing는 뭐라고 알고 있다? 능동태야. 자, 그러면 이거는 능동태인지 수동태 물어보는 거네. 태양열에 의해서, 태양광선에 의해서 데펴지겠죠, 돌이. 그러니까 이거 써야겠지.
<clears throat> 그 다음 이제 바로 어법 들어갈게. I am baking, baked. 나는 어, 빵을 구웠다. 나는 구워졌다잖아, 이거는. 엄마의 생일 케이크 구웠으니까 능동태 써야겠지? 자, be, be동사 ing는 능동태다. 자, 그 다음에 the letter. 편지는 쓰여졌을까? 자, 주어가 기준이야. 편지가 쓰여졌을까? 썼, 썼을까? 쓰여졌겠죠? 그러면은 written이 되겠지? 자, 그 다음 steel. 강철 바늘은 철, 철 바늘, needle이 바늘이야. 바늘은 처음 영국에서 만들어졌단데 얘 입장에서는 만들어진 거죠. 그러니까 made. 자, your experience, 너의 경험은 can be, 자, 경험은 어, 사, 이거는 can be using, 사용될 수 있, 어, 사용할 수 있다고. 너의 경험이 사용될 수 있다고. 뭐 하는데? 다른 사람을 돕는데. 그러면 주어인 너의 경험이 입장에서 봤을 때는 사용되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be used가 되겠지. 이건 사용하고 있는 거야. 나의 친구와 나는, 자, 얘가 주어, 언제나 주어가 기준이야. 나야, 나의 친구와 나는, 자, 해변을 따라 걷고 있었다. 자, were, walked 하면은 걸어지다죠. 자, 내가 친구하고 나가 내가 걷는 거니까 능동이니까 ing야. 그럼 be동사 플러스 ing 능동태라는 것을 꼭 기억을 해놔. be동사 플러스 동사 ing는 수동태가 아니라 능동태다라는 거. <clears throat> 그리고 이 walk라는 것은 자동사잖아. 자동사니까 당연히 수동태 불가동사죠. 이거 불가능하지. 자, 이렇게 해서 문제 풀어주면 되고. 자, 그 다음, 그 다음 장 칠십칠 페이지 들어갈게. 자, 칠십칠 페이지에서는 다양한 형태의 수동태 원에 들어가 있습니다. 자, 갈수록 난이도가 높다. 이거는 고이, 고삼 수준이다. 자, 왜 그러냐? 자, 새로운 장치, 뭐를 위한? 사람들의 시력을 검사하기 위한 새로운 장치가 뭐 한다? is using 또 is being used. 자, 그러면 is using은 내가 be동사 플러스 ing 능동태라고 그랬지. 근데 이거 be being 피피는 뭐야? be being 피피. 이거 뭐라 그래? 현재 진행형에다가 또 be, be동사 플러스 피피니까 수동태죠. 그럼 이건 뭐야? 현재 진행 수동태죠. 그지? 요걸 배운다는 얘기야. 그러면 새로운 장치, 이거는 뭐야? 무슨 뜻이야? 뭐뭐 되어지고 있는 중이다죠. 그러면 새로운 장치가 사용되고 있는 중이니까 사용하고 있다가 아니라 사용되고 있으니까 is being used가 되는 거야. 요걸 배운다고. 자, <clears throat> 그러면은 선생님이 어 일단은 정리를 해줄 테니까 여기다가 잘 적어 놓으세요. <clears throat> 자, be being 피피. 현재 진행 수동태. 아, 현재 진행 수동태. 아, 됐고. 자, 진행형하고 수동태, 진행 수동태를 만들 때는 어떻게 하냐면 be동사 플러스 ing가 진행형이지. 그 다음에 수동태는 be 피피. 여기다가 쓰지 말고 한 칸 밀려. 그러면은 이거 갖다가 하나로 만들면 진행 수동태로 바꾸면 be동사 자리에 아무것도 없죠. 그럼 be 써주고, 그 다음에 동, be동사에 동사 브이아이엔지 씌우면 being이 나오죠. be being. 그 다음에 피피. 자, 그래서 진행 수동태는 be being 피피다. 자, 이거 단장에다 적고, 단장. 진행 수동태는 be being 피피. 이거 단장에 적고, 언제 쓴다? 자, 단장에 적어. 이걸 진행 수동태. 이렇게. 진행 수동태. 언제 쓴다? be, 자, 일단 형태는 be being 피피야. 근데 언제 쓴다? 현재 동작이 진행 중이고, 동작 진행. 그 다음에 주어가, 주어가 수동 입장. 이렇게 써놔. <clears throat> 어, 뜻은 뭐뭐 되어지고 있는 중이다. 그러니까 어떤 동작이 지금 진행되고 주어가 수동 입장일 때 이렇게 형태를 써줘. 아까 그래서 여기까지 써놓고 be동사 플러스 동사의 ing는 뭐야? 능동태입니다. 자, 이렇게 해놓으면 되겠네. 자, 그럼 들어가서 껐다가 다시 이제 문제 풀고, 껐다가 문제 풀고 답 맞춰봐. 다시 동영상 켜봐. 우리는 are taking a rest. 잠시 동안 휴식을 취하고 있다. take a rest가 휴식을 취하다야. 그러면 우리가 휴식을 취해진 거니 우리가 휴식을 취한 거니? 취한 거니까 be동사 플러스 동사의 ing 써서 진행 형태로 써줘야겠지. be being 피피는 수동태니까. 자, 그 자전거는 고, 이거는 고치고 있는 중이다고. 어떻게 자전거 고쳐? 고쳐지죠. be being 피피. 자, 그녀는 자, 시드니를 향해서 곧 떠날 것입니다. 그녀가 떠나는 거니까 이렇게 되겠죠. 이거는 뭐야? 떠나진 거죠. 그녀가 떠난 거니까 능동태니까 앞에 거. 자, I heard. 나는 들었다. 어, 그녀의 삶의 이야기가 영화로 만들어진다는 것을. 자, 요런 얘기야. 자, 그래서 may, is making을 써야 되냐, 아니, making을 써야 되냐, being made를 써야 되나 방법. Is making은 능동태, is being made는 현재 진행 수동태. 그러면 이야기가, 삶의 이야기가 만들어진 거니까 요거. 책과 씨디, 너가 어떤 씨디냐면, 목적어 생략. 너가 주문한 씨디와 책은, 자, are shipping, 운송하고 있다가 맞을까? 운송되어지고 있다가 맞겠까? 얘 입장에서는 수동이죠. 그러니까 be being 피피는 수동태를 써야 돼. 현재 진행 수동태. 이거는 뭐야? 현재 진행 능동태라는 얘기야.
자, <clears throat> 한 장 더 넘기고 다양한 형태의 수동태 이. 다양한 형태의 수동태 이. 자, the boy. 그 소년은 자, had left 하고 had been left 하고 완벽히 혼자 남겨졌다, 차 속에. 그러면 소년이 남겨진 거니까 수동태를 써야 되는데 had left나 have left나 다 능동태입니다. 근데 had been left는 수동태야. 자, 그러면 남겨졌으니까 had been left 이걸 써주겠지. 자, 그러면 가르쳐 줄게. 이렇게 적어놓으면 돼. 단장에다가. 자, 완료 수동태. 완료 수동태는 만드는 방법은 여기 옆에 있을 거야. have pp 완료형. 그 다음에 이것도 한 칸 밀려. 수동태는 be pp. 이걸 플러스하면 have been 피피가 나올 거야. 그럼 완료 수동태의 형태는 have 또는 has pp, been pp. 그럼 이거는 현재 완료 수동태고. 자, 그러면 have, have 피피는 뭐야? been이 없지? 이건 능동태라는 얘기야. 이건 능동태다. been이 have been 피피는 현재 완료 수동태가 되는 거고, had를 쓰면 과거 완료 수동태가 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언제 쓴다? 동작, 현재 완료 썼으니까 동작이 과거서부터 현재까지 영향을 미치고 또 주어가 수동 입장일 때 써준다. 그 다음에 해석은 뭐뭐 과거서부터 현재까지니까 뭐뭐 되어져 왔다, 이렇게 해석해주면 돼. 자, 그래서 거기서 꼭 기억해 놓은 거는 지금 시제하고 결합된 수동태. 자, be동사 플러스 동사 ing는 진행형이야. 저 능동태야. be being 피피는 수동태야. 이렇게 시제하고 결합한 능동태, 수동태는 능동태 물어보는지 수동태 물어보는지 모르기 때문에 애들이 어려워해. 자, 그 다음 have been, have 피피는 능동태야. have been 피피는 현재 완료 수동태야. 그러면 얘는 뭐야? 현재 완료 능동태고. 이렇게 해서 구별하는 게 시험 문제 잘 나오니까 <clears throat> 시제와 결합해서 수동태, 능동태가 가려진 경우 이런 걸 잘 볼 필요가 있다. 자, 그럼 껐다가 단장 쓰고 이거 문제 풀고 선생님 수업을 들어. 자, 걔는 자, 인간의 최고의 친구라고 불렀다야, 불려졌다야? 불려졌다지. 나의 여동생은 나의 집을 청소한 거죠. 그러면 나의 여동생이 <clears throat> 능동 입장이지. 그럼 have clean. 존은 어, has helped 도왔다고 has been helped는 도움을 받았다.
아이들이 성격을 개발하는데. 조, 조가 도운 거니 아이들이 성격 개발하는 걸 돕는 거지? 그러면 능동태 써야죠. has helped. 그리고 목적어 나왔잖아. All the films, 모든 영화는 생산했을까? 생산되어졌을까? 누구에 의해서? 전문 영화 제작자에 의해서. By 나왔으니까 수동태 써야 되니까 have been 뒤에 거. 자, newspaper 신문은 보고했습니다. 보도했습니다. 아이들이 발견했다가 맞을까? 발견되어졌다가 맞을까? 발견되어졌다. 이게 맞겠지. 자, 그래서 여기까지도 맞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 오. 자, 수동태로 만들 수 없는 자동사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내가 아까 자동사는 수동태 만들 수가 없다 그랬지? 그러면은 여기 있는 단장에다가 요거를 갖다가 정리를 해놔. 자, 먼저 문제 보자. 나의 기차와 자동차, 나 많은 기차와 자동차 충돌은 발생했다고. 이건 발생되어졌다고. 자, 이 occur이라는 것은 대표적으로 수동태 불가 자동사입니다. 자, 그럼 그 밑에 appear, 뭐뭐를 나타내다가 아니라 어디 어디에 나타나다니까 목적어 안 옵니다. 그 다음 disappear, 이거 중요하고, 이거는 어디에 사라지다, 무엇 사라지게 하다가 아니라 을를이 안 들어가죠. 목적어가 자동사입니다. 떠오르다, 어디 어디에서 떠오르다지 을를이라는 목적격 조사가 안 들어가지. 그러니까 이건 타동사가 아니라 자동사. remain, 어디 어디에 남아있다. 거의 자동사는 우리말의 끝에 에나 에서가 들어갑니다. 자, 어디 어디에서 나타났다, 어디 어디에 사라졌다, 어디 어디에 오르다, 어디 어디 어디에 남아있다, 어디 어디에 도착하다, 어디 어디에 존재하다, 뭐뭐처럼 보이다. 자, 이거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뭐뭐로 구성되다. 요거는 진짜 시험 문제 많이 나온 거야. 그 다음 result, result, result from 뭐뭐로부터 발생하다. 발생하다는 뜻은 다 자동사입니다. 자, occur, result, occur, happen, take place. 발생하다, 일어나는 모두 자동사. 자, Mars, 화성은 생명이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러면 appear는 자동사이기 때문에 수동태 불가. 인도네시아는 구성되어 있다. 자, 구성되어 있으니까 수동태 써야 되겠지. 이거는 수동태 불가 동사입니다. 그래서 잘 알아놓고. 자, 그 다음 여기 숙어도 수동태로, 능동태 형태보다는 수동태로 잘 쓰이는 숙어 표현도 잘 단장에서 적어놔. 아는 것만. 자, 모르는 것만. be born은 태어나다고 be told는 들었다죠. 그 다음 be dressed는 be dressed는 무조건 수동태 써야 돼요. be dressed in. be seated도 앉다도 무조건 수동태. be exposed to 어디 어디에 노출되다. be located in 어디 어디에 위치하다. be accustomed to ing 뭐뭐 익숙하다. be compared to 뭐뭐와 비교되다. be referred to as 뭐뭐로 불리다.
그 다음 한 장 넘기고요. 자, 그 다음에 요 be, be used ing하고 be used to 동사 원형. 자, 이렇게 이거는 일단 이렇게 단장에다 좀 적어 놓으세요. 맨날 헷갈리는데. 자, be used to 동사 원형은 동사 원형 왔을 때는 뭐뭐로 사용되어지다 이런 뜻이고, be used to ing는 익숙하다고요. 이렇게 동사 ing 올 때는 익숙하다고 이렇게 적어놓고, 그 다음에 be used to 동사 원형, 아, 저 비동사가 없을 때는 그냥 used to 동사 원형은 뜻이, 자, 일 번 하곤 했다. 과거의 습관을 나타낼 때 써주는 뜻이고요. 비동사 없다. 그 다음에 과거의 상태를 나타낼 때 쓸 수 있어서 뜻은 뭐뭐였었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자, 이걸 구별하는데 특히 일 번하고 이 번 구별을 잘 해놓을 필요가 있습니다. 자, 구별하는 방법은 한 번만 가르쳐 줄 테니까, 자, use, I use money, 돈을 사용했다. 뭐 하기 위해서? help others, 다른 사람을 돕기 위해서. 이렇게 됐죠? 그럼 이거 수동태로 바꿔봐. 그럼 money가 앞으로 가죠? money, money is used to help others 이렇게 바뀌겠죠? 수동태로 바꾸면. 금방 be used 동사 원형은 use 목적어 to 동사 원형에서 바뀐 거기 때문에 사용되어지다는 뜻이지. 그럼 일 번이 되잖아. 그러니까 be used 동사 원형하고 ing 헷갈릴 필요가 없죠. use 목적어 to 동사 원형, use 목적어 to 동사 원형에서 수동태로 바뀌면 이런 형태가 나오잖아. 자, 됐죠? 자, 그 다음 그러면 여기로 한번 가볼게. 어, 새롭게 개발된 현미경은 자, 사용되어집니다. be used to 동사 원형이냐 ing냐 사용되어진다 이거지. 자, 그 다음 I'm used to, 나는 버스로 학교에 가는데 사용되어지다가 익숙하다 할까? 익숙하다죠. Red grapes, 빨간 포도는 만드는데 white 백포도주를 만드는데 사용되어지겠죠. 자, 요거 표지판은 사용 뭐야 보여주기 위해 사용됩니다. 보여주는데 익숙합니다. 이게 아니니까 이거죠. 자, 그래서 일반적으로 사용되어지다는 사물이 사용되기 때문에 주어는 뭐가 오냐면 사물이 오고, 뭐뭐에 익숙하다는 사물이 익숙한 게 아니라 사람이 익숙하겠죠. 그래서 주어 자리에 사람이 올 때는 ing 쓴다. 이렇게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놔도 됩니다. 자, 끝.
자, exercise 들어가겠습니다. 자, exercise 니네가 껐다가 다시 풀어보세요. 껐다가 다시 동영상 봐. 문제 풀고. 자, 바다는 오염시킬까, 오염되어지고 있을까? 자, be being 피피 오염되어지고 있죠. 자, 아스피린은 사용되어지죠. 이건 익숙하다고. 아, 완화하는데 고통을. 자, 그 다음 아즈텍은 기록했다. 중요한 일을 책에다가. 그 책은 남아있다. 자, remain은 수동태 불가동사죠. 자, sign language 수화에서 정보는 처리된다. 이거는 처리하고 있다. 자, 처리되어지죠. 자, 우리는 기대하고 있을까? 기대되어지고 있을까? 선수들이 더 잘할 것을. 자, 뒤에 목적어 나왔죠? 선수들을 기대하는 거죠, 우리가. 더 잘하는 것을 기대. 자, 우리가 초대받을 때일까? 초대했을 때일까? 뒤에 보세요. 관습이다. 관습적이다. 뭐 하는 것이? 자그마한 선물을 가져가는 것이. 자, 여기 가져간다고 했으니까 초대받는 거겠죠? 이렇게. invited. 이백 년경에 황제 진시황의 군대는 통합되어졌을까? 통합했을까? 모든 중국을 통합했겠지? 목적어 나왔죠? 목적어 나왔죠? 자, 넘겨주세요. 자, 그 다음에 자연재난은 화산 분출과 같은, 그 다음에 불과 홍수와 허리케인 같은 자연재난은 발생했다. 자동사, 수동태 불가, 자동사는 수동태 불가. For ages, 수년 동안 고양이는 사랑받았다, 사랑했을까? 고양이가 어떻게 사랑하니? Have been loved, 현재 완료 수동태죠. Have loved, 피피는 능동태야. 자, he was bringing, 그는 약간의 중요한 책을 가져왔지요. 이건 가져왔고 이거는 가져와졌죠. 그가 가져온 거니까 중요한 책을. 그러니까 bringing. 자, 그 다음 since the beginning, 이천십 년 시작 이래로 자, 추정된 십오 점 이 million 상어들이 살해했을까 살해당했을까? By가 왔지? 살해됐으니까 현재 완료 수동태. 자, 너의 주문은 지금 처리되고 있죠. 이거는 be동사 플러스 동사 ing 능동태라고 그랬어. 그러면 is being processed. 자, 이천삼 년에 인터넷 회사 어, 미국 온라인 는 온라인, 자, 저 뭐야. 이천삼 년 인터넷 인터넷 회사 아메리칸 온라인은, 이거 동격이네요. 소개했을까, 소개되어졌을까? 블로깅 서비스를, 자, 목적어 나왔네요. 서비스를 소개했겠죠. 자, 그 다음. 자, 닥터 쿡에 의한 연구에서 아이들이 뭐 할 때, 허락됐을 때까, 허락했을 때까, 허락받았을 때까, 허락했을 때까.
제스처를 사용하도록 허락되어졌을 때, 문제 풀 때 그들은 더 잘, 잘한다. 그들이 하 이들이 허락하는 게 아니라 사용하도록 허락되어진 거니까 수동태 써야죠. be동사 플러스 ing는 능동태라고 그랬지. 자, 이렇게 해서 자, 문제를 다 풀었습니다. 자, 여기 대부분.